친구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 2월 14일이네요. 주일 예배 잘 드리셨죠? 그리고 설 명절도 우리 친구들 잘 보내셨을 줄로 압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함께 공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7과입니다. 벌써 7과가 되었네요. 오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복의 통로인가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복의 통로인가요? 네, 함께 우리 친구들 스타트에 나오는 그 기도문 같이 읽으면서 오늘 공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복의 통로로서 우리가 맡은 역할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함께 오늘 나눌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12장 1절부터 5절 말씀이거든요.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목사님이랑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요, 요절 chant 영상 함께 보고요, 계속해서 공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창세기 12장 3절.
네, 친구들 chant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아주 놀라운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부르셨는데요. 그가 누구일까요? 예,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이 좀 생소하죠. 사실은 우리가 아브라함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요. 아브람이라는 이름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기 전에 원래 가지고 있던 이름이 바로 아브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책에 나오는 그 약속의 말씀 두 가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두 번째는요, 그 옆에 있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해 주셨나요? 우리 친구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브라함에게 내가 보여주는 그 땅으로 갈 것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는데요. 먼저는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복이고요. 두 번째는 너는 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이 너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약속을 하고 계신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 모든 믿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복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네, 친구들 그 밑에 보게 되면 우리 친구들 교재 그 밑부분에 보게 되면 사다리 타기가 나올 거예요. 사다리 타기가 나오는데 그 위에 또 글자가 있고 밑에도 단어들이 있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단어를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아브라함에게 동그란 글자가 동그란 원이 쳐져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그 위에 있는 단어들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고 생각되는 곳에 동그라미를 한번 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첫 번째는 이제 보여줄 땅이겠죠. 하나님께서 이제 땅을 보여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요. 두 번째는 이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큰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세 번째는 복이 되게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약속은 앞으로 있을 엄청난 그 일들에 대한 그런 약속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치면 스티커를 먼저 붙여보시고요. 동그라미를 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그 가운데 조금 약간 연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그 뒤에 가보면 사다리 타기 그 스티커가 있을 거예요. 그것을 떼어서 우리 친구들 책에다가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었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시간 조금 드릴 테니까요. 한번 사다리 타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잘 했나요? 모두 잘 하셨을 줄로 압니다. 그럼 함께 정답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을 했을 때 어떻게 되었나요? 누가 나왔나요? 바로 3번 예수님이 나오게 됐죠. 바로 아브라함의 족보를 따라서 이제 마태복음이나 이런 족보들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의 족보를 따라서 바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두 번째 보여줄 땅은 어떻게 이어질까요? 바로 아브라함 예수님이죠. 보여줄 땅은 바로 약속의 땅. 보여줄 땅은 약속의 땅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땅은 어떤 거죠? 이제 옆에 있는 도착 지점의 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실 땅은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하신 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큰 민족. 큰 민족은 어디로 연결되나요? 바로 교회와 연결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큰 민족은 훗날에 이제 나중에 이제 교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복은 뭐와 연결이 될까요? 바로 하나님의 계획과 연결이 되겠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구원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어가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래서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다라고 그 옆에 있는 도착 지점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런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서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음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복의 근원으로, 복의 통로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의 통로로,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바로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창세기 12장 2절과 3절 말씀 가운데 그 가운데 이제 빈칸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빈칸이 있을 거예요. 그 가운데 거기에다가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직접 넣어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이름 넣어야 돼요. 목사님 이름 넣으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이름 넣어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명규로 큰 민족을 이루고 명규에게 복을 주어 명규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명규는 복이 될지라. 명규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명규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명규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읽었나요? 우리 친구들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다라는 것 믿어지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 지금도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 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 한 사람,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복의 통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제 축복의 통로 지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축복의 말들을 한번 적어 볼 텐데요. 먼저 가운데 보게 되면 나의 이름이라고 되어 있죠. 거기다가 본인의 이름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인의 이름을 적고요. 다 썼죠? 이제 자기 이름을 필기도구로 꼭 쓰시기를 바라고요. 그럼 이제 내가 축복의 통로로서 각 항목에다가 교회에서, 학교에서, SNS에서, 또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말들을 우리 친구들 한번 잘 생각해 보고요. 한번 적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적어보고요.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내가 교회에서, 학교에서, SNS에서, 가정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말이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친구들 축복의 말 잘 적었나요? 예, 잘 적었을 줄 알고요. 우리 친구들 혹시 가능하다면 댓글로 교회에서라든지 학교에서라든지 SNS라든지 가정에서 이제 우리 친구들이 적었던 그 축복의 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목사님이 한 5친구를 정해서요. 우리 목사님 개인적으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선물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적었던 그 축복의 말씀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속해 있는 그 모든 곳에서 축복의 통로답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불러주셨던 것처럼 축복의 통로답게 축복의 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꼭 그 적은 그 축복의 말을 한번 실천해 볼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이제 기도하면서 마칠 텐데요. 미션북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미션북 잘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1분 학습 요점 QR코드를 찍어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그 글들을 천천히 오늘 읽었던 내용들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요절 chant 다시 한번 더 QR코드를 찍어서 보시면 앞서 봤던 그 chant 영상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서 따라 하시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또한 배울 말씀을 먼저 말씀 묵상하고 밑에 문제에다가 이제 답을 한번 적어 보시고요. 그리고 창세기 12장 말씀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밑에 체크하기에 다 체크하고 뒤에 스티커를 붙여서 그 다음에 이제 QR, 뭐죠? 인증샷을 찍어서 그렇게 보내주시면 선생님에게 보내드리면 출석 체크 인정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밑에 있는 기도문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제 앞에 화면을 보셔도 좋고요. 책에 나와 있는 맨 밑에 있는 엔딩에 나와 있는 기도문 함께 읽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삼으셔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하신 것처럼 저도 복의 통로가 되도록 힘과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